지금 세 시 사십육 분인데 좀 일찍 깨버려서 어, 다시 잠을 못 잤네요. 가슴이 너무 아파요. 아, 너무 쓰라리고 먹먹해요. 여러분들도 이별 겪으신 분 있으면 많이 힘드실 텐데 힘내시길 바랍니다. 이별 극복에 도움이 될 만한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데요. 제가 이번 설 연휴 때 어, 고향에 와서 있으면서 가족들과 최대한 시간 많이 보내고 있습니다. 이제 혼자 방에 계지, 계시지 마시고 이제 가족분들이나 뭐 친구분들 많이 만나셔서 조금 혼자 고립된 생각을 하거나 그런 걸 좀 멀리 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